제주시 중산간의 한 마을에서 물 공급이 중단되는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마을 주변 지하수 취수량이 늘면서 지하수에 문제가 생겼다고 주장하고 있는데 원인 조사가 요구됩니다. 하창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20가구 정도가 모여 사는 중산간의 한 마을. 물 좋고 공기 좋은 마을로 소문났지만 요즘 마을 주민들의 걱정이 커지고 있습니다. 마을에서 사용하던 지하수에 문제가 생기면서 이달 초부터 물 공급이 중단됐기 때문입니다.
제가 한 80 다 되게 살았는데요. 물이 없다는 건 정말 아주 불행한 일인 것 같아요. 물이 나오다 안 나오니까 빨래도 못하고 세수도 제대로 못하고 전혀 아주 불편한 건 처음이에요.
마을 주민들은 물 확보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그나마 생수를 지원받아 식수로 사용하고 있지만 일반 생활용수의 경우 간간이 지원되는 급수로는 턱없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집집마다 물을 길어 나르는 일은 하루 일상이 됐고 답답함을 이기지 못한 일부 세대는 임시거처를 마련하는 상황까지 돼버렸습니다. 마을에선 인근 지하수 관정의 과다 취수 때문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동안 이런 일이 발생한 적이 없어 걱정이 더 커지고 있습니다.
제가 이 관정에 들어와가지고 한 십수년 됐는데 이런 경우는 처음 봤고요. 저나 저의 생각이나 주민들, 옆에 사람들이 그래서 이제 좌우로 물들을 많이 관정 많이 뽑아가지고 이런 결과가 온 게 아닌가.
마을회에서 정확한 원인을 파악하기 위해 지하수 관정 조사를 시작한 가운데 이번 조사에서 지하수의 하락이 확인될 경우 주변 지하수 취수에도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어 파장이 커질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JIBS 하창훈입니다.